저희가 부직포 작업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저희 밭에 아무래도 논이었던 땅을 밭으로 만든다고 해가지고 처음에 뭐 쟁기질도 하고, 네, 뭐 거름도 많이 뿌려놓고 미리 뿌려놓고 그랬었는데, 아무래도 그 땅 자체가 약간 그래도 배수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. 더군다나 저희 밭의 문제점이 뭐냐면, 저희 옆에 이제 밭 바로 옆으로 해서 이제 농수로가 있고, 농수로를 통해서 지금도 계속 물이 내리고 있는데, 물이 흘러가고 있는데, 농수로가 이게 옛날 거다 보니까 중간중간 이런 이음새라든지 뭐 구멍이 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쪽으로 물이 계속 새어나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배수로를 판 이 그 배수로가 어떻게 보면은 물고랑이 하나가 더 생기는 형태가 되더라고요. 계속 물이 이쪽에 계속 차 있다 보니까 이 배수로하고 맞붙어 있는 땅 쪽이 계속 젖어 있는 상태가 됐고, 이게 처음에 조금만 젖어 있다가 점점 점점 더 넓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더니 엊그저 저희가 이제 일요일, 오늘이 지금 토요일인데 지난주 일요일까지 비가 와서 3일 동안 비가 오고 나서 아직까지 땅이 안 굳어요. 보시면 지금도 발자국이 약간씩 생기긴 하는데 땅이 안 굳고 계속 이렇게 무른 상태가 돼 있는 거더라고요. 저희 밭이 이제 저쪽 끝에 배수로가 없는 쪽에서의 땅들은 이제 거의 다 말라서 딱딱해진 상태인데, 이쪽 배수로 쪽 땅들만 지금 계속 이렇게 무른 상태로 있더라고요. 아직도 이렇게 물기가 많이 남아있죠. 계속 붙어 있는 쪽들은. 그래서 어제 급하게 저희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이 구멍을 막아보고 몇 번 몇 번 해봤는데 도저히 막히지를 않아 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저희가 배수로 위에다가 멀칭 비닐을 다 깔아 버렸습니다. 멀칭 비닐을 깔아서 물이 흘러내리는 건 어쩔 수 없고, 흘러내리면서 옆에 땅으로 스며들지 않게끔, 저희 땅으로 스며들지 않게끔 배수로에 지금 다 멀칭 비닐을 어제 깔아 버렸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땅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되는데, 지금 어느 정도 어쩔 수 없어 가지고 우선 부직포를 마저 다 깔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부직포를 까면서 자세히 이제 모종들을 보고 있는데, 저희 모종이, 심은 모종이 약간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. 보시면 잎들이 약간 이렇게 보라색, 자색이라 그러는데 자색으로 변하는 게 생기고요. 줄기라든지 아니면 옆에 잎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지금 자색으로 변하는 게 심한 아이들도 있고 뭐 조금씩 조금씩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처음엔 이게 습해, 이 물이 계속 이렇게 고여 있다 보니까 습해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습해라고 하기에는 또 너무 젖어 있는 땅도 아닌 마른 땅에서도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 가지고 뭘까 이제 찾아봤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냉해인 것 같더라고요. 냉해를 받게 되면 이렇게 자색으로 변하기도 하고요. 마찬가지로 습해도 약간 그러기도 하고요. 아니면 뭐 인이 부족해서라고 하긴 하는데 저희가 인은 이 두둑을 만들기 전에 충분히 뿌려줘 가지고 인이 부족한 것 같지는 않고, 저희가 모종을 심고 나서 그때 바람도 상당히 많이 불었고요. 바람이 많이 불면서 찬바람이 잎에 이제 직접적으로 닿으면서 이제 풍해 겸 뭐 냉해가 같이 왔을 수도 있고 같고요. 그리고 모종을 심고 나서 한 일주일 사이에 한 영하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아침 기온이 4도, 5도 뭐 계속 이렇게 남아 이 낮아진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모종이 이제 충분히 자라기엔 따뜻한 날씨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뭐 이 지금 잎이 뭐 이렇게 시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지금 보라색으로 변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딱히 뭐 원래는 뭐 보니까 뭐 요소라든지 이런 거를 치거나 뭐 이런 요소비를 주고 막 이러면 괜찮아진다라고 하는데, 제가 뭐 비료는 지금 화학 비료도 안 쓸 예정이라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고, 저희 지금 관주를 하면서 지금 비료를 유기농 비료라든지 아니면 액비를 줘야 되는 상황인데, 저번에 이 비가 내렸던 게 아직까지도 이제 과습이 돼 있는 상태라서 내일 정도 조금 더 흙이 마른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관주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세력이 지금 애들이 이제 뭐 아무래도 냉해를 입었다 보니까 이제 뭐 세력이 약해지기도 하고 애들 모종들이 크는데 약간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어서 액비라든지 그 다음에 NK비료, 유기농 NK비료 같은 이제 뭐 아미노산이 충분한 뭐 이런 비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같이 섞어서 충분히 관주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무리로 이제 부직포 작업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그리고 나서 보면은 이제 뭐 밭에 이제 진행할 것들은 나중에 저희가 이제 두둑에 그물을 깔 예정이거든요. 고추들이 이제 충분히 커가면서 옆에 가지라든지 잎사귀들이 넓게 넓게 퍼질 수 있도록 그물 작업을 할 예정이라서 두둑 옆으로 이 고추대가 지금도 있지만 수많은 고추대를 또 더 박아 놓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작업이 마무리가 되면은 밭에서 이제 저희가 땅에 뭔가 해야 되는 작업들은 얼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.